차마 안녕하세요, 참치입니다. 이 외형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무한장 협동전 랭킹에 들어가면 주는 외형입니다. 왜 벌써 가지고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 제가 저번 주에 무한장에서 받아야 하는 보상을 안 받고 있었거든요. 오늘 받았더니 패치 이후에 보상으로 우편에 넣어주네요. 아마 바람연에서 놓치고 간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런 놓치고 간 부분 덕분에 미리 외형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일단 굉장히 이쁩니다. 외형 간지납니다. 쌍검 든 것 같아. 자, 때리면은 이런 외형 모션이고요. 오, 멋있는데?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자, 외형에서 정보 보여드리면 일단 보라색 템입니다. 그냥 여기 외형에다가 차도 효과가 발동이 돼요. 보물 외형 효과가. 일단 저는 겉옷 꾸미기로 넣어놨는데요. 여기 보면은 무기는 이름을 날린 자를 위한 천하의 검, 이름을 날린 자를 위한 제1의 검. 이건 보조무기입니다. 만료기간은 2주입니다. 일단 이쁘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지금. 자, 이렇게 무한장에서 받은 외형 가지고 한번 무한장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도적이 많이 암울하죠? 아까 잠깐 무한장을 해봤는데 주술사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뭐 사냥 부분에서는 제가 체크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무한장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일단 굉장히 좋고요. 지금 주술사는 굉장히 좋아졌고 도사는 너무 원탑이고 지금 도적만 지금 굉장히 암울하거든요. 자, 랭킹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암울한지. 무한장 개인전 들어오고 지금 현재는 저는 17위에 있어요. 전 직업으로 가면 1위, 2위, 3위, 4위, 5위, 6위, 7위, 8위, 9위, 10위, 11위. 와, 이거 다 도사죠. 그리고 다음은 뭐 술사, 전사, 도사, 술사. 와, 20위에 도적 1명. 그리고 쭉 내려봐도 도적이 없습니다. 전사고. 50위권까지 도적이 1명 있어요. 설마 100위권까지도 있나? 와, 100위권에 도적이 2명 있네요. 와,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도적이 암울하거든요. 일단 저는 무한장에서 밸런스 패치하기 전에 한 한 달 정도 거의 1, 2위는 안 놓쳤던 것 같아요. 개인전. 근데 밸런스 패치 이후로 굉장히 무너졌기 때문에 도적이 무한장이 잡이 안 나와서 안 했었거든요. 한번 오늘 다시 경험해보고 얼마나 도적이 지금 암울한지, 그리고 도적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벨페전 무한장 랭커. 자, 첫 판부터 도사네요.
잠수신가? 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오케이.
너니?
야, 씨, 도사 잡는데 벌써 반피 이상 까이죠? 도사는 한 대도 안 때렸거든요? 하, 이거부터 암울한데 굉장히. 자, 맹독 먼저 걸어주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쓰면은 좀 좋죠. 6, 5. 와, 딜 뭐야. 4, 3, 2, 1, 0. 와, 씨, 어떻게 이겨. 와. 그리고 타척보가 너무 저번에 버프된 이후로 굉장히 도적한테 불리해졌죠. 가까이 가서 치겠습니다. 와, 이 반도 안 달아. 백호 건무가. 이러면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6, 5, 4, 3, 2, 1, 0, 땡. 와, 씨. 답이 안 나오는데? 바로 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다음은 어떻게 이기지? 답이 없는데? 자, 한번 일단 금강물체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맹독으로 한번. 이렇게 뺐고, 7, 6, 5, 아, 걸렸다. 4, 3, 2, 빨리 도망가. 1, 0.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와, 씨. 딜이 너무 안 나와. 아, 안타깝습니다. 진짜 무한장 저 진짜 좋아하는데 할 수가 없어요. 무한장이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서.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네. 독검 쿨만 기다리자. 아, 독검 없으면 살 수가 없어. 빠졌으니까 들어가서. 와, 딜이 무슨. 지금 백호 건무 한 방에 풀검 넣었는데 반피 겨우 뺐나? 반피도 못 뺐네. 와, 진짜 심각하다. 독검도 넣은 거거든요? 지금 이렇습니다, 딜이. 심각할 정도로. 들어가자! 우와, 진짜. 야, 씨. 미쳐버리겠다. 야, 제발. 어휴, 겨우 잡네. 어쩌다 겨우 한 번 잡네. 진짜 힘들다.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열방 쓰셨고 바로 들어갈게요. 와씨, 사정거리 너무 짧아. 와씨, 이건 아니지 않나. 와, 데미지 봐.
아우, 저 딜 들어간 거 봤어요 지금? 아 진짜. 아니 태성이 형 진짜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라도 한번 들어보자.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아니 이것도 스킬은 또 왜 이래? 아니 왜 도적한테 왜 그러시는 건가요 진짜. 아 정말 심각하네. 나 그래도 16갭인데 어떻게 딜이 안 들어가냐? 오케이 잡았다. 와씨. 아니 한 번 잡는데 피가 개떡이 돼야 돼. 2차 물겠네. 와 만피 되고. 아니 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도대체. 나 진짜 궁금해. 왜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할 게 없네. 왜 이렇게 만드신 거죠? 태성이 형? 아, 멀리서 그냥 헬파 쓰면 끝나는데. 아 너무 힘들다. 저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태성이 형 살려주세요. <laughs> 도적 좀 살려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무율섭에 혼자 외로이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희 암살문파 친목하면서 게임 즐기실 수 있거든요. 저희와 같이 컨텐츠 즐기실 수 있는 260 이상 가입 원하시는 분 계시면 키다리 문도사에게 가입 문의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유바!